이렇게 집회를 하고 천막 농성을 일 인 시위를 지금 두 달 넘게 하고 있는데, 어, 이 농축수산식품부 그 주무 부서인 이 동물복지팀들이, 어, 저희들 천오백만 반려인들이 모임이, 어, 정말 이렇게 길을 안 열어줘서 좀 집회.
내가 하루 시간 내서 여기 참여해서 이 자리를 가득 메울 때 오늘도 한 시간에 열 마리씩 죽어나가는 우리의 반려동물들, 개 고양이들 하루에 통틀어 사천 마리 가량이 잔인하게 도살되어 죽어나갑니다.
동물과 가족으로 함께 살고 있는 순수한 우리 천오백만 반려인들은 알 수 없음에 그 비통함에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
저는 우리나라가 어떻게 어, 어, 오이시디 국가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 오이시디 국가 중에 유일하게 개 식용하는 국가잖아요. 그럼.
제가 월요일 날서부터 금요일 날까지, 토요일 날, 일요일 날도 아침에는 잠깐 왔다가도 될 수 있으면 매일 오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많네요.
개식용을! 개식용을!
현장의 의원이 발의한 개고양이 고발 판매 식용 금지법 농식품부는 찬성하라!
More than ever, know that it's the sweetest debt I ever have to pay.